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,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원금성까지 약 1020m이며 최대 속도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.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 하여 설악산이라 부르고 있습니다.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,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서 울산바위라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해서 양림재가 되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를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.
저기 바다 봐봐.
종착지인 권금성은 해발 700m이며 고려조 몽고 침입을 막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 성을 쌓았다 하여 권금성이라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과 기와 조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 하여 독순봉이라 부르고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마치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. 권금성에는 위로 200m 거리에 정상인 봉화대가 있고 100m 아래에는 안라각과 800년 수령을 자랑하는 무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. 아울러 권금성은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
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흡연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다녀오십시오.
구경 마치시고 내려가실 때는 탑승 시간 관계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탑승되고 있습니다. 탑승권 왕복권으로서.